할렐루야. 참 좋으신 하나님, 또 우리에게 이 한 주간을 허락해 주셨고, 또 내일은 또 새로운 한 주간의 첫날이지요. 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 하나님은 항상 새로움으로 우리에게 함께 하십니다. 이 새로움 가운데 여러분 정말 늘 주님께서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그 은혜를 우리가 늘 깨달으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인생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오늘과 내일이면 이제 유월도 마지막이네요. 새 달 칠월이 시작됩니다. 날들은 이렇게 변하지만 여러분, 그러나 우리 주님은 언제나 한결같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좋은 것들을 채워주시고자 하시는 그 주님, 참 좋으신 우리 주님을 우리는 믿고 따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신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십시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에스겔 사십육 장 십육에서 이제 마지막 이십사 절까지 우리 함께 읽었는데요. 오늘 부분에는 두 부분으로 그렇게 나뉘는데, 먼저 십육에서 십팔 절입니다. 십육에서 십팔 절은 왕의 기업, 자, 왕의 기업에 대한 내용이고요. 십구에서 이십사 절, 십구에서 이십사 절은 제사장들이 사용할 그 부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왕은, 왕은 자신의 기업을 하나님과 백성들을 위하여 사용해야 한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왕의 재산이나 이 기업은 하나님께 종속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왕이 자신의 기업을 바로 아들에게 물려줄 수 있도록 한 것, 아들에게 자신의 기업을 물려줄 수 있도록 한 것은 왕의 개인적인 축제를 위해서 지금 그것을 말하고자 한 것이 아닙니다. 일반 백성들에게 허락한 바로 재산권, 그 재산권을 왕에게도 허용한다라는 그런 의미로 해석돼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십팔 절에 보십시오. 왕이 백성들의 기업을 어때요? 강탈하지 못하는 것, 빼앗지 못하는 겁니다. 그렇게 만든, 그렇게 금한 것을 지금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보지요. 왕은 모든 기업을 그러니까 하나님의 소유로 그렇게 알고 하나님과 백성들을 위해서만 사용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선한 청지기로서의 칭찬받는 인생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은 왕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들이 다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왕이 그 한 종에게, 십칠 절 보면 군주가 뭐 한 기업을 한 종에게 선물로 주었단 말입니다. 하지만 다시 휘멸이 되면 돌려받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종에게 선물을 주었다, 이 종이라고 했지만 그런 표현보다는 누구나 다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예, 모든 땅은 하나님의 것이고요. 내가 누구에게 빼앗길 수도 없는 것이고요. 줄 수도 없는 것이고요. 항상 우리의 자손의 자손들을 물려가면서도 이 모든 땅들은 바로 하나님의 소유다라는 것을 그렇게 말씀하고자 하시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 산업을 우리 십팔 절 보면 떠나 흩어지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라는 그런 장치로서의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십구 절 이하에 보면 제사장들이 지극히 개인적인 부분까지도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성전은 영적인 영역 부분뿐만 아니라 성전 안에는요, 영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지극히 개인적이고 일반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는 것, 이런 부분에도 하나님은 세심히 관심을 기울이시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십 절에 보면 속건제와 속죄제, 희생제물을 삼는 공간이 있다고 하였는데, 자, 이것은 하나님께 드려진 것이 이때는 그랬습니다. 바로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분깃으로 받았어요. 레위인이나 제사장들은 다른 세상 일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요. 지금의 우리 목회자들 보면, 저, 저를 보면 제가 세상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말씀과 기도를 준비하고 성도들을 돌보며 교회를 돌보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 일을 하는 것이 아니고요, 오직 목회만을 합니다. 그러니 이 목사의 삶을 성도님들께서 헌금을 해주시고 섬겨주시는 것으로 먹고 마시게 되는 거죠. 예, 그러한 지극히 개인적인 공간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 앞서 성전의 구조를 생각해 본다 한다면 에스겔 사십 장 십칠 절, 에스겔 사십 장 십칠 절에 보면 성전에는요, 바로 박석 깔린 땅, 박석 깔린 땅이라는 게 뭐냐면 포장된 곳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전에 또 성전에 있는 또 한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으로 말한다면 이 사택 같은 그런 공간입니다. 예, 이런 공간은 지극히 여러분들의 개인 집처럼 목회자의 집인 것이죠. 어, 교회 건물이니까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거죠. 이거 분명히 목회자에게 제공된 지극히 개인적인 그런 공간이었다라는 것을 지금 성경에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에스겔 사십 장 십칠 절에 보면, 그러니까 성전뿐만 아니라 성전의 밖으로 해서 삼십 개의 방이 있었어요. 삼십 개. 삼십 개의 방이 마련되었는데, 즉 하나님은 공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사적인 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거주해야 될 사적인 부분까지도 이렇게 구분해 주었다라는 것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때로 목회자들에게 있어서도 본인도 성도들도 영적인 영역만 생각할 때가 참 많거든요. 하지만 세상에 살아가는 한 바로 우리는 저도 마찬가지고 성도들 마찬가지고 한 가족을 부양하고 그리고 지극히 사적인 영역도 존중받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목회자의 영혼, 영혼도 예, 몸도 건강해야, 저도 역시 건강해야 성도들의 삶도 또 돌아볼 수가 있는 것이지요. 결국 성전 안에 이러한 두 가지 요소가 존재하고 있다는 그 사실은 영혼뿐만 아니라 범사에 잘되고 강건해야 된다라는 요한 삼서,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의 말씀을 그렇게 일깨워주고 있는 부분이다 할 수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으며 그리고 성경의 가르침을 따르는 주의 백성들입니다. 맞지요? 우리는 천국 백성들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그리고 천국 백성이 되었다 하지만 그럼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수 있습니까? 세상을 등질 수 있습니까? 하다못해 우리가 식사를 한다, 하러 가서 음식점을 들렀는데 그 음식점을 가봤더니만 사장님이 불교를 다닌대요. 그러면 어때요? 들어갔다 바로 나올 겁니까? 예? 뭐 그거는 또 뭐 벽에 막 뭐 달마도도 있고 막 그러면 아이고 여기 말고 딴 데 가야 됐다고 나올 수 있다 칩시다. 그러면 버스를 탔어요. 버스를 탔는데 버스 기자, 기사가 예, 신천지를 다닌다. 이단이라 합시다. 여러분 그 어떻게 버스 탔다가 도로 내릴 겁니까? 비행기를 탔어요. 예, 미국을 가나 일본을 가나 해외를 나가려고 비행기를 탔어요. 아니요, 제주도를 갑니다. 우리나라 안에서도 제주도를 갈 수 있는 비행기를 탔는데 그 비행기의 기장이 예, 예수를 믿지 않는데요. 그러면 김용식 권사님 탔던 비행기 내릴 거예요? 그런 사람 없을 거예요. 그죠? 여기는 목사도 그러진 않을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예수를 믿는다 하더라도요, 세상을 부정할 수는 없는 겁니다. 어떤 이들은 오직 성경의 가르침대로만 살아야 된다, 성경의 가르침대로만 살아야 된다라고 강조하며 조금만 세상의 유익에 대해서 얘기한다면 믿음 없다고 정죄해버려요. 어, 믿음 없는 사람이네. 어, 이거 어떻게 장로님이 그러셔요. 권사님 그러면 안 되지요. 라고 그냥 일침을 가하면서 정죄해버릴 때가 어떤 데는 있다 하더라고요.
여러분, 세속적인 것들을 도모하거나 믿음 없는 사람들과 어울린다고 우리가 비난할 수 있을까? 믿음 없는 사람들과 어울린다고 비난할 수 있을까? 예를 들면 노인정을 갔는데 노인정을 갔는데 막 화투를 치고 있고 막 그냥 싸우고 있고 믿음 없는 사람들끼리 막 육두문자를 쓰면서 막 그러고 있어요. 아이고, 나 다시 노인정 안 가. 여러분, 생각 틀렸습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예. 오히려 내 이웃집이 예수 안 믿는다고 하여서 말 한마디 안 붙이고 살 겁니까? 그렇다 한다면 전도는 어떻게 합니까? 믿는 사람들끼리만 어울린다 한다면 전도는 어떻게 하지요? 우리가 전도한다라는 것은 믿음 없는 사람들을 전도하는 것이지 믿는 사람을 다른 교회에서 뺏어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우리가 살아가는 한 이 세상은 예, 우리가 변화시켜야 될 것이 맞고요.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한, 살아있는 한 이 세상을 떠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오 장 구 절 십 절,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오 장 구 절 십 절에 보면 아주 명확하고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아가야 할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거룩한 것 따지고 살려면 세상 떠나라는 거예요. 이 세상 살지 말라는 거 무슨 말이겠습니까? 빨리 죽으라는 거죠. 세상 떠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죽어야지요. 내 이웃, 앞집, 뒷집, 옆집 다 불신가정이고 불교를 믿고 우상숭배하는 사람들이라 칩시다. 어떻게 할 겁니까? 예? 그 사람과 어울리지 않으려 한다면 내가 죽어야지요. 그것을 지금 성경이 가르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분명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져야 할 하나님의 백성은 맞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그러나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세상의 가치관과 방법을 고상한 것으로 그렇게 여기며 살라는 말은 아닙니다. 우상 숭배자들을 다 용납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예. 분명한 것은 우리는 살아있는 한, 그리고 주님 오실 때까지 세상에 살아가야 될 사람들이고 이 세상을 떠날 수가 없지요. 또한 세상의 악한 자들과 우상 숭배자들까지도 우리는 이웃으로 함께 지내야 될 그러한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이것을 부인하면 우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된다. 죽어야 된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코람데오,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정직한 삶을 살아가는 동시에 우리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인생인 것 동시에 코람문도, 코람문도가 무슨 뜻이랬어요? 세상 앞에서. 네, 우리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살아갈 사람들이 맞고요. 동시에 코람데오 많은 세상 앞에서 예, 인정받으면서 함께 어우러져 가서 살아가야 될 그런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제사장에 대한 이야기를 했지만 제사장은 분명히 하나님의 사명 일을 감당하는 일이 맞습니다. 그런 자들입니다. 성전에서. 그러면서도 또 부엌이 따로 제공되고 생활할 생활 공간이 따로 제공되어서 제사장들도 나름 예, 삶을 영위하고 살아간다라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함이 아니라 한다면 목회자나 세상 사람이나 혹은 불신 세상 사람들이나 성도들이나 서로 무엇이든지 있는 그 모습을 인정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인정한다는 말은 무조건 다 그냥 받아들인다는 말이 아니라 그 있는 그 모습대로 인정해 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모두는 어떻습니까? 궁극적으로는 궁극적으로는 신압으로 좀 천천히 가더라도요. 예, 그렇게 예수님을 닮아가야 되는, 할렐루야, 예수님을 닮아가는 믿음의 권속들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이웃에 불신 가정이 있다 하여서 함께 지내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 함께 지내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궁극적으로 건 뭐냐? 그들을 전도해야 될 사명이 우리에게는 있다. 이것 또한 역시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시대가 바뀌고 세월이 흘러도 변화없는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통하여서 예, 많은 이들이 예수를 믿게 하여 천국 백성 삼는 일이지요. 그러기 위해서란다면 어떻습니까? 불신자들도 우리는 용납해야 된다는 것이지요. 예, 함께 지내면서 예, 이웃으로, 참 좋은 이웃으로 지내야 되지요. 그래야 그들을 전도하지요. 예, 여러분, 그리고 우리는 항상 주님을 인정할 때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을 어처럼 어떻게 사랑해 주셨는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해 주셨는데 그 이처럼 사랑한 것이 무엇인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으며 오늘도 우리는 세상을 품어줄 수 있는, 이웃들을 위로해 줄 수 있는, 그들의 찾아가서 손잡아주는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된다 사실을 또한 역시 잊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에게는 영적인 영역과 그리고 우리 지극히 사적인 영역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도 중요한 것은 우리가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인생이다 라는 것은 한치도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 여기는 목사나 성도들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한 주간 동안 우리 하나님께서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코람문도 세상 앞에서 살아간 우리의 삶들을 또 뒤돌아보면서 우리가 혹 믿음 없는 모습은 없었던가, 우리의 말 때문에 이웃이 상처받진 않았던가, 영적인 것과 사적인 부분 가운데서도 우리 늘 예, 균형을 맞춰가면서 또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러한 사람들로 살아간 것이 맞는가 돌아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바로 내일은 주님의 날이지요. 오늘 거룩한 날을 준비하는 예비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또 거룩한 주일을 준비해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인생들 늘 감사와 찬양이 끊어지지 아니하며 여러분들의 정직하고 거룩한 모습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고 이웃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 믿음 가지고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진정 주님의 백성들입니다. 주님 앞에 살아가는 인생들입니다. 그럼과 동시에 우리는 이 세상을 주님 부르실 때까지 떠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우리 앞집, 뒷집, 옆집, 우리가 함께하는 모든 자들 중에 예수를 믿는 자들도 있지만 불신자들도 있고요, 우상숭배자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음행하는 자들도 있고요, 거짓스러운 그런 자들도, 악한 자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우리가 완전히 멀리할 수는 없나이다. 오히려 그들도 우리가 변화시켜야 될 우리 이웃이라는 사실을 생각할 때 하나님, 우리 진정 주의 마음으로 품어낼 수 있는 그러한 마음, 넓은 마음도, 아버지 배려 깊은 마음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서도 우리가 영적인 영역에서 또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원하나이다. 코람데오 코람문도 항상 하나님 앞에서와 세상 앞에서 우리 살아갈 때 하나님 주신 귀한 믿음 지키며 또 이웃들에게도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 살아가면서도 우리 성도들 실수한 부분 없었습니까? 하나님 스스로를 돌아보며 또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는 바로 오늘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